포도원 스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앙생활은 고스톱과 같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면 go하고, 하나님이 멈추라 하면 스톱을 하고, 그게 고스톱이에요. 하나님이 머물라 하면 스테이하는, 포도원에 머무는 이 시간, 아버지 집에 유하는 시간이 어떤 시간일까요? 여러분, 시간이 추억이 되기도 하고 시간이 상처로 남기도 합니다. 어떤 순간은 깜찍하기도 하고 어떤 시간은 끔찍한 추억이 되기도 합니다. 머무르고 싶은 그런 순간이 있기도 하고 기억도 하기 싫은 끔찍한 순간이 있습니다. 지난주에 수련회 영상을 보셨는데 청소년 수련회를 제가 삼 일 내도록 같이 함께 하면서 참 수일을 유하며 행복했다는 느낌을 가졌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열치열 부흥회를 하면서 행사가 많다 보니 얼마나 피곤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지나고 보면 모든 게 감사한 시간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라, 첫사랑을 회복해라, 감사를 회복해라, 회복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바쁜데 진도는 팍팍 나가고, 이런 힘든데 힘줄은 생기고, 팽팽한 긴장감 가운데 참 작품이, 명품이 쏟아졌습니다. 여러분, 까칠한 사람들이 이렇게 일을 할 때 보면 아주 아기자기하게, 디테일하게, 섬세하게, 풍성하게 일을 합니다. 높이 날아오른 새가 멀리 바라보듯이 큰 복을 받은 사람이 내려놓는 그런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에는 이제 브라이언 박 목사님이 토요일 날 예, Just Jesus 행사를 하는데, 우리 주변에 그만큼 치유가 갈급한 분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서울에서 <clears throat> 엄청난 장비가 오는데 조명만 트럭으로 두 트럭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찬양팀들이, 청년들이 와서 찬양을 하고 하는데, 야, 저 몇 시간 집회를 위해서 참 수일을 집중을 해서 공수를 해서 무대를 만들고 엄청난 기도와 찬양의 시간을 갖는 것을 보고 <clears throat> 참 대단하시다. 철저히 그 섬김의 시간에 기도를 쏟아붓는 시간입니다.
청년들이 춤을 추고 찬양을 하는데 참 젊다, 싱그럽다 이런 느낌을 가졌습니다. 기적을 연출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지난 주일날 이 삼 부, 사 부 시간에 미국 애틀란타 이혜진 목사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드라마가 어떤 것인가 얘기를 하셨는데, 그 조그만한 교회에서 불과 팔 년, 구 년 만에 어마무시한 역사를 이루는 그런 기적의 연출자가 된 것을 우리가 듣고 보았습니다. 그분이 서울대학교 사학과를 졸업했고 주일 저녁엔 또 한국사 일타 강사 전한길 쌤이 오셨고 또 화요일 저녁에는 손주원 집사님이 오셨는데 모두 다 이렇게 역사를 전공한 분들이더라고요. 그분들의 강의가 김양재 목사님이 하는 얘기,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통해서 내 복잡한 집구석이 해석이 되어지면 봄눈 녹듯이 해결이 되어진다는 식으로 역사를 전공한 분들답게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멋지게 메시지로 전했습니다. 주일 밤에 그 전한길 선생님의 기독 청년들의 성공과 실패에 대해서, 행복에 대해서 두 시간 동안 간증을 하는데, 지난달에 세금만 이십육억 원을 냈으니까 그럼 얼마를 벌어야 될까요? 한 삼백억을 벌어야 이십육억을 낸다더라고요. 대한민국 최고의 일타 강사지만 얼마나 겸손하신지, 강사비로 드린 건 애들한테 오만 원짜리 앞에 앉은 애들 다 나눠주고 치아뿌리는 거예요. 일일이 셀카 다 찍고 사인 다 해주고, 야, 그 어마무시한 강사가 그렇게 디테일하게 그렇게 섬세하게 또 이렇게 섬기고, 수십억 부도가 난 것을 오랫동안 한 푼도 안 떼먹고 다 갚아가면서 인간 이하의 삶을 살아온 그 어려운 처절한 생활 속에서도 신앙의 절개를 버리지 않았던 그런 모습을 보고, 저희 교회 오면서도 뭐 숙소나 차량이나 하나도 신세를 안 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 강사를 처음 봤습니다. 청소년 학위 수련회를 삼 일 동안 하는데 유지혜 전도사님이 우리 교회 전도사같이 와서 삼 일을 꼬박 여기 있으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총진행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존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무현 목사님과 오셔서 특유의 술집 아들로서 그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길거리 캐스팅이 됐는가를 간증을 하고, 그 학생 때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민족 복음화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이 오게 하자, 이 가슴을 가지고 청년 사역자로 삼십 년째 헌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강원도 목사님이 부산의 개척교회 목사의 아들로서 그가 질그릇에 담긴 보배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참 불타는 그런 강의를 했습니다.
손주원 집사님도 두 시간을 꼬박 하시더라고요. 두 시간을 하신데 강의 주제는 벌어서 섬기자, 배워서 남주자가 주제예요. 하루에 모나미 볼펜 한 자루가 다 딸도록 공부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한 열일곱 시간을 이렇게 그려야 볼펜 한 자루가 다 딸는데요. 그렇게 노력을 하고, 그래서 서울대학을 가고, 뭐 서울대학을 나왔다는 게 머리가 좋은 게 아니라 누가 볼펜 하루를 한 자루씩 해서 육십 자루를 다 해가지고 그걸 성탄절에 애인한테 선물로 주고, 그때 까이고 난 뒤에 그 실력을 가지고 애 하나 가위한 그거를 목숨을 걸고 가위를 한 그대로 메가스터디, 슈퍼 울트라 메가스터디라는 종업원이 사천오백 명이 되고 계열사가 스물여섯 개가 되고 매출이 일조 사백삼십억 원이나 되는 어마무시한 그걸 이루었더라고요. 제가 그분 두 시간 간증을 보면서 그 재건교회, 여러분 재건교회가 조그만하거든요. 전국에 다 모아놔도 우리 교회만큼 안 돼요. 재건교회, 조그만한 교회, 시골교회 출신이었다고 철저한 보수신앙, 아주 지독한 어릴 때부터 그 할머니한테 배운 막 금식을 밥 먹듯이 하면서 철두철미한 그 재건신앙, 우리 고신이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순교신앙, 정통이 보수신앙을 얼마나 철저히 훈련을 받았는지 그가 참 멋지게 아름답게 쓰임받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시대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사람들은 놀라운 디엔에이가, 종자가, 씨알이 특징이 있구나. 하나님이 저런 사람들을 눈에 띄는 사람, 마음에 드는 사람, 손에 맞는 사람을 붙잡고 하나님의 작품들을 연출해 가는데, 참 저는 이렇게 총괄을 하면서 계속 시간마다 참석하면서 행복했습니다. 가슴이 터질 것 같은 감격 시대요, 도전과 비전과 응전의 시간들이었습니다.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해야 되겠구나. 원불교가 아니라 원망, 불평, 핑계, 이유, 교만이 아니라 참 창의적인 접근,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앞길을 열어주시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 되는구나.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 몸부림을 쳐보자. 남을 의지하지 말고, 그 손주원 집사님은 학생을 가르치는데 지 혼자 전 과목을 다 가르쳤더라고요. 저는 그게 제일 은혜가 되더라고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자꾸 저 사람이 안 도와줘서 저 사람이 일을 못해서 남을 원망 불평하기 쉬운데, 저는 그날 강의를 듣고 아, 앞으로 웬만한 일은 내 혼자 하고 쳐야 되겠구나.
괜히 남들 시켜봐야 속만 상하고, 여러분이 그렇습니다. 안 되면 그냥 내가 다 하면 돼요. 하루 두 시간씩 자고 온전한 주일 성수를 하고, 주일날 하루 종일 교회에서 새벽부터 봉사를 하고, 보수교회니까. 그리고 저녁에 집에 가서 두 시간 잠자고 밤 열두 시부터 또 공부를 하고, 이야, 그렇게 해서 주일을 성수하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학생회도 없는 조그만한 교회에서 지가 고등부 만들고 학생회 만들고 지가 학생회 수련회를 전국에, 전국 다 해도 몇십 명 안 모여요, 그것들은. 그래 모여가지고 그걸 막 연출, 기획 전부 다 해가지고, 학교에서도 돼지머리 놓고 고사 지내는 수험생들을 담임선생님한테 건의를 해가지고 예배를 드리자 해가지고 지가 설교하는 거예요. 학생이 지가 설교하고 지가 다 해버리고, 그런 열정과 그런 고집을 가지고 그가 슈퍼 울트라 메가 스터디를 만들었더라고요. 이야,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국에 마흔아홉 개 교회를 초청해서 청소년들, 선생님들, 부모님들이 함께 천 명의 인원들이 이 시원한 공간에서 은혜 받는 모습이 얼마나 보기 좋은지 모릅니다. 드림센터가 그야말로 꿈의 현상소입니다. 두 드림, 업 드림, 다 드림, 이 드림센터가 그런 데입니다. 포도원의 도우미들이 그야말로 개미군단 같이 모여가지고 도와준대. 주차장에 바글바글하고 접수하는데 안내, 순찰, 식당의 권사님들, 매점이, 매점의 애들한테 입에 맞는 것을 거의 원가로 해가지고 매점이 제일 인기가 짱이었어요. 애들한테 최고의 강사, 최고의 음식, 최고의 서비스를 하자. 의료팀은 새벽 한 시까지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 선생님들이 지키고, 방송팀, 청소팀, 시설 파트, 삼 일 동안 시설 파트는 새벽 두 시까지 숙소를 세팅을 하고, 주야로 헌신하는 장로님들, 집사님들, 권사님들 보니까 참 포도원의 진심이다, 이런 걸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 학생들을 다 홈스테이를 하려고 했어요. 우리 성도님을 집에 두세 명씩 다 보내가지고 재우려고 했는데, 이게 어려운 게 보니까 밤 열두 시에 맞춰가지고 막 기도가 불이 붙으면 새벽 한 시, 두 시에 마치는데 이 아이들을 어떻게 집집마다 다 태워주고 또 새벽 기도 때 어떻게 태워올까요? 그게 안 돼가지고 홈스테이는 포기를 하고 그야말로 홈스테이가 아니라 포도원 스테이가 됐다는 것입니다.
삼 일 동안 포도원교회 드림센터에 유하는 그 시간들이 얼마나 감동시대가 된지 모릅니다. 추억의 거리, 화려한 계절, 은혜의 동산, 기적의 현장, 친정처럼 편안한 곳, 고향처럼 푸근한 곳, 휴가지처럼 시원한 곳, 그야말로 힐링센터요, 안식처요, 피난처요, 이게 포도원 스테이가 된 것입니다. 위대한 작심 삼 일이다. 주제를 이렇게 정했거든요. 삼 일이면 충분하다는 거예요. 요나의 기적은 삼 일이거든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삼 일을 있었듯이, 이런 우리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사망, 흑암, 죽음, 무덤의 권세를 파하시고 부활하셨듯이 잠자는 청소년들을 삼 일 동안에 도전하고 비전을 제시하고 응전할 수 있는 그런 야성을 일깨우는 시간이었습니다. 그야말로 필요 충분 완전한 시간이었습니다. 포도원의 수위를 유하며 청년들이 이 삼 일 동안에 앞으로 삼십 년의 미래가 결판이 날 것을 생각하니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라면 우리 교회가 아까울 것이 없다. 술집 아들이, 개척교회 목사 아들이, 빚쟁이가 조그만한 그런 재건교회, 코딱지만한 교회에서 이 시대가 뭐 저출산이다, 지방소멸이다, 초개인화 세상이다, 축소사회지만은 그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들의 메시지와 그들의 눈물을 보면서 이 시대의 소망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떤 장로님은 아이들 간식하라고 수박을 차떼기로 사오고, 집사님 한 분은 초코파이를 수천 개를 사가지고 오고, 밤새도록 드림센터 순찰을 돌고 최고의 음식을 준비하려고 배식을 하고 청소하는 우리 권사님들, 새벽 두 시까지 숙소 시설을 준비하는 집사님들, 직원들, 새벽부터 오밤중까지 운영한 매점의 권사님들, 백칠십사 개 남전도회, 여전도회 후원과 헌신들, 이런 모습들이 청소년들을 섬기는데 하나의 거대한 오페라가 공연되듯이, 오케스트라가 연주되듯이 그렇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어떤 책을 보니까 우울증이 있거나 마음이 이렇게 적적한 사람들은 혼자 기도하면 안 된대요. 혼자서 성경을 묵상하지 말아요. 여러 사람이 모여서 자꾸 성경도 같이 읽고 기도도 합심 기도를 해야 된다. 그러면 치유가 된다는 거예요. 합심해서 기도하고 공연을 하고 연주를 하고 합주를 하면 그때 이게 희한하게 힐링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간증을 듣고 찬송을 부르고, 이런 애들 그 춤출 때 물병을 확 뿌리니까 애들이 막 기합을 하더만, 아, 저게 싸이라는 그 인간의 흠뻑쇼가 저렇게 돌아가는구나.
제일 놀라운 순간이 물 뿌릴 때, 물을 뿌리게 애들이 막 기합을 하는 거예요. 기합을. 오늘도 한번 뿌려볼까요? 이야, 젊은 애들이 저러니까 환장을 하고 막 싸이라는 그 흠뻑쇼가, 이야, 놀라웠습니다. 주의 궁전에서 하루가 세상의 첫날보다 나은 이유가 그렇습니다. 하룻밤에 만리장성을 쌓는다고 하는데, 한날의 괴로움도 그날로 족하다고 하는데, 포도원 스테이가 이런 포도원에 와서 새벽 기도를 하든지 주일 예배를 드린지 몇 시간을 머무는 이 시간이 기적의 시간이라, 해피타임이라는 거예요. 골든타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한여름을 어디서 누구랑 보내실 거예요? 휴가도 하시고 특권도 하시고 밀린 업무도 처리하시지만은 은혜의 자리, 기적의 자리, 말기 찬송, 말씀, 기도, 찬양, 섬김의 자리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이로다. 야곱이 도망을 가면서 길바닥에 노숙을 하고 돌베개를 보고 잠을 자면서 그날 꿈을 꾸고, 야, 여기가 아버지 집이구나. 여기가 베델이구나. 내가 엉뚱한 데서 아버지 집을 찾았구나. 바로 여기가 아버지 집이구나. 눈을 들어 보니까 <clears throat> 꿈의 사닥다리가 천국까지 연결되었어. 그래서 그가 <clears throat> 야곱의 축복을 이루기 위해서 사닥다리를 올라가듯이 step by step, day by day, 일마다 때마다 포기하지 않고 야곱의 축복을 이루어낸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랑 수의를 유하느냐에 따라서 만남의 축복이, 형통의 길이 열리기도 하고 닫히기도 합니다. 휴가철에 갈 곳도 많지만은 포도원에 유하며 예배하며 섬기는 일들이 행복합니다. 교회가 최고로 시원한데 청소년들이 뜀뛰고 춤추는 모습이 얼마나 싱그러운지 몰랐습니다. 저도 다음에는 설교가 안 되면 생수병을 뿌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내년에는 앞자리를 좀 비울 생각이에요. 애들이 여기서 춤을 추는데 비잡았어. 그래서 내년에는 앞자리를 아예 치워버리고 여기를 막 꿈의 무대 애들 흔들고 소방차를 갖다가 물을 뿌리든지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누구랑 함께 하느냐에 따라 추억이 되기도 하고 고난주간이 되기도 합니다. 사마귀, 사탄 마귀, 귀신과 같이 하면 그 시간이 지옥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 기도의 사람, 찬양의 사람과 함께하면 그것이 축복입니다. 구약 성경의 최고의 축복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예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게 특권이고 영광이고 축복이듯이 삼백육십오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녹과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것처럼 여러분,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며 대안을 제시했던 엘리야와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 땅에 죽음도 맛보지 않고 홀라당 데려가신 것입니다. 새벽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을 섬기는 일들이 교회가 할 일입니다. 수년 내에 그 아이들이 또 다른 아이들을 섬기고 또 다른 충성된 사람들을 섬기고 수년 내에 그들이 족보를 만들고 보물 지도를 만들고 떼거리를 만들고 그들이 문화 군단을 만들 것입니다. 시간이 추억입니다. 이런 어려울 때, 힘들 때, 아플 때 함께한 사람이 친구입니다. 이 불볕 더위에 열대야 찜통 가운데 우리는 이열치열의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오늘 일 부, 이 부 설교한 미국 알칸사에서 온 전남수 목사님은 대한민국이 이렇게 열대야가 된 거는 포도원교회의 책임이 크다는 거예요. 이 더운데 자꾸 이열치열을 하니까 열을 더 보태서 덥다고 이러더라고요. 여러분, 야곱은 칠 년을 처가살이 얹혀서 살아가는데 전체를 보면 칠 년이 아니고 이십 년이에요. 이십 년 동안 대릴 사위도 아니고 처갓집에 얹혀서 살아가는데 그 시간 동안을 오늘 성경에 보면 그는 원불평이 원망, 불평, 핑계, 이유, 교만이 아니고 비비불불 용감미인대칭, 비교하지도 않고 불평하지도 않고 용서하고 감사하고 그야말로 칠 년을 수일같이 이십 년을 하루같이 그렇게 행복하게 지냈던 사람이 야곱입니다. 그러니 그가 야곱의 축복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차피 살아가는 세월인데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해마다 더위가 오고 해마다 휴가철이 오는데 우리 어떻게 보낼 것인가? 징징거리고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맨날 덥다 덥다 못 살겠다 죽겠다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기도할 때 성령님이 여호수아 위에 와서 머물러 계셨어요. 여호수아 위에 성령님이 머물러 계셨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계자가 되어서 최고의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성령님이 머물러 계신 곳, 성령님이 춤추는 현장이 그것이 은혜의 동산이 되는 것입니다. 엘리 집안이 망한 것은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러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렸기 때문에 그 집안이 망한 것입니다. 다윗이 범죄했을 때 기도 제목이 뭡니까? 성신을 거두지 마옵소서. 성령님이 여러분 가정에 오래오래 넓게 넓게 머물러 있는 가정이 복 있는 가정이에요.
하나님이 외면하시고 박대하시고 떠나면 그게 심판이고 저주가 되는 것입니다. 머무르고 싶었던 순간들, 믿음의 발자국에는 꼭 간증이 남습니다. 저는 이번에도 수많은 강사들을 한 분만 해도 일 년은 영적으로 먹고 살 만큼 영적인 양식을 얻더라고요. 너무너무 아까운 거예요. 손주원 집사님 그 메가스터디 강의는 씨티에스 서울 본사에서 연락이 와서 씨티에스 또 방송으로 두 시간짜리를 한 사십 분 정도로 편집을 하니까 전체는 여러분 홈페이지에 계속 나갑니다. 홈페이지에 보면 강의를 들어보면 저는 백만 불짜리 강의다. 강의 한 편 잘 들으면, 찬송 한 곡 잘 부르면 정신병원의 열 달 댕이보다 낫다니까요. 그 강의 하나가 그 청소년들의, 참석한 부모님들의, 선생님들의 인생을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강의 하나가 믿음은 들음으로, 들음은 말씀으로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지나간 추억을, 아름다운 추억을 기억하는 게 행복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항상 그런 아름다운 추억이 많은 것입니다. 정처 없는, 머리 둘 곳 없는 이 나그네 인생길에서 나는 어디서 누구랑 함께 수일을 보낼 것인가? 여러분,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에 유하며, 안디옥이라는 그 도시에 바울과 바나바가 그곳에 가서 수일을 유하며, 그래서 성경상에 가장 아름다운 교회, 가장 선교하는 교회, 안디옥 교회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수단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집도 절도 없이 로마까지 걸어서 다녔던 바울이 멀고도 긴 선교 여행 중에 머무는 곳마다 그곳에 수일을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듣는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그게 바울의 선교 여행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에 보면, 여러분 감람산에서 예수님 승천하실 때 몇 명이 있었다고요? 오백 명이 목도했습니다. 그 중에 백이십 명이 돌아와 가지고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다락방에 올라가서 거기서 유하면서 기도하다가 성령이 떨어지면서 그곳에서 초대교회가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복을 받을 자리를 차지하는 싸움을 해야 된다더라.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 오만한 자의 자리, 망할 놈의 자리에 가지도 서지도 앉지도 유하지도 않지만은, 반대로 복 있는 사람은 복이 떨어지는 자리를 붙잡는 거예요. 그것을 사수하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를 확보하라, 사수하라, 고수하라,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앉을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는 게 아니에요. 다리를 확 뻗으면 지 자리가 확보가 됩니다. 기도의 자리를 확보해야 됩니다. 바쁘다고 덥다고 휴가철이라고 여러분 그렇게 돌아다니면 안 돼요. 휴가도 하시되 아버지 집에 유하는, 베델에 유하는 찬양 시간으로, 기도 시간으로, 주님과 나만의 시간으로 이 확보가 돼야 됩니다. 삭개오가 부름받은 것은 예수님 지나가는 길가에 앉아서 꼭 길목에 뽕나무 위에 있다가 예수님을 만나는 축복을 맞이한 것입니다. 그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동네방네 두루두루 다니시고 각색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갖 귀신을 다 쫓아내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진리를 가르쳤습니다. 주님은 가시는 곳마다 그렇게 한 거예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마게도냐 첫성, 유럽의 첫성 빌립보 성에 들어가서 수일을 유하다가, 아, 바울이 늘 선교여행 떠돌아다니는데 집 한 칸 없이 떠돌아다니는 그 빌립보 성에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기도할 곳을 찾아, 여러분 기도할 자리를 찾아서 헤매다가 강가에 가서, 그때는 유대인들 숫자가 흩어진 디아스포라 유대인 숫자가 적어서 회당도 없고 모일 예배당도 없어가지고 강가에서 주로 모였대요. 바벨론 강가에서 노래 불렀듯이 강가에 몇 채가 모였는데 그곳에 가서 루디아를 만나. 여러분 유럽 최초의 성도 루디아를 그 빌립보 성에서 수일을 유하면서 기도 자리 찾다가 자주 옷장사, 옷감장사 루디아를 만나서 최초의 선교사로 세우는 것입니다. 머무르는 곳마다 예수님의 흔적을 남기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남기는 사람들이 크리스찬입니다. 새벽기도를 하고 큐티를 하고 가정예배를 하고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이 약속의 말씀을 날마다 붙들고 기도하고 이열치열 부흥회를 통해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고 말씀을 듣고 그것을 내 삶 속에 한 가지씩만 적용해도 인격이 달라지고 사람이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말기 찬섬을 생활 속에서 연결을 잘해야 돼요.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듯이 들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줄을 잡고 그 말씀을 또 곡조를 붙여서 찬송의 문을 열고 섬김의 현장. 저는 이번에 수련을 하면서 야, 우리 집사님들이, 우리 권사님들이 이렇게 말로 못한 밤새도록 애들 순찰을 돌고 주방에서 그 어려운 일들을 천명의 식사를 하는데 너무너무 멋있었습니다.
섬김의 손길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닥치는 현실에서 낙망하지 말고 이 허탄한 세상에서 덥다고 피곤하다고 넋두리 하지 말고 사막에 강을 내시고 광야에 길을 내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방법을 기대하면서 그 부도난 사람들, 전한길 선생님, 그 어려운 지경에서 코딱지만한 교회에서 그런 메가 스터디를 만든 그런 집사님들의 간증을 들어보면서 나도 어떤 순간에서도 창의적인 접근을 하자, 하나님 방법을 기대하면서 돌파를 하자, 이런 각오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소박하지만 적은 일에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모습들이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일마다 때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간증이 생기고 추억이 새록새록 쌓아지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추억이 많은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간증거리가 많은 사람이 훌륭한 신앙인입니다. 이 한여름을 헉헉거리면서 보내지 말고 이열치열 은혜의 자리로 나가서 허다한 간증들을 만들고 주연, 조연, 시나리오, 무대감독, 연출을 친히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에게도 역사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며 내가 작은 일 하나를 가지고 충성할 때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도 노래를 만드시고 간증거리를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투박한 돌멩이 원석을 깎아서 연단을 해서 영롱한 보석을 만들어 가듯이, 질그릇에 보배를 담아가듯이, 가시밭에 백합화가 찔릴수록 향기가 진동을 하듯이, 이 더러운 세상, 어두운 세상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쓰임받듯이 여러분 남에게 기쁨을 선사하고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사랑과 행복의 사람들, 포도원 스테이의 주인공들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